환자분이 어, 라인을 높이려고 윤앤정에서 매몰법 재수술을 하셨는데 또 비대칭이 왔다고 걱정하세요. 이 결과를 제가 보고요. 만약에 비대칭이 어, 육 개월 후까지도 존재한다면 저는 다시 재수술을 권유해 드릴 겁니다. 어, 참고로 저는 수술한 환자분이 같은 내용의 수술을 일 년 이내에 보완할 경우에는 저는 비용을 추가하진 않습니다. 그런데 모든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에요. 또 다른 분들은 비용을 추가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사실 수술비라는 개념은 의사의 노동력에 대한 대가이기 때문에 어, 그 비용을 추가하는 것도 저는 틀리지 않다고 봅니다. 하지만 이제 저의 경우에는 그렇게, 어, 보완 수술 단기간, 저는 단기간 한 일 년 이내로 보는데요. 단기간에 보완 수술의 비용을 추가할 경우에 환자분들이 좀 불만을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비용을 추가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